여기는 어디일까요? 네, 여긴 서동탄역입니다. 서동탄역에서 오늘은 썬바이저 작업을 하려고 해요. 네, 제가 구매한 게 현대 그랜져IG 크롬도어 바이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예요. 역시 다 까지 말고 뒤를 잡고 여기를 붙인 다음에 네, 여기를 눌러주고 다시 빼는 거죠. 천천히. 여기도 이제 해야 돼요. 어? 여기 왔더니 고양이 밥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저 고양이 물그릇 밥그릇 있고, 금방 고양이 있었는데 어디 갔나? 한꺼번에 다 떼어가지고 붙이면, 잘못 붙이면 뗐다가 붙였다 할 때 힘들어요. 제가 오기 전에 한번 한꺼번에 닦아서 손으로 살짝 뗐는데, 자 보세요. 여기다가 끝을 맞춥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이 앞쪽으로, 앞쪽을 깠어요. 그럼 전체적으로 다 적당히 맞다고 보고 앞쪽을 눌러주고 이 테이프를 싹 빼면서 예, 쩍쩍 붙는 소리가 나요. 여기다 하고 또 쭉 빼주고 쭉 빼주고 그리고 눌러주면 내가 원하는 높이 다 맞아 떨어지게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 크롬이, 어, 그랜저의 이 크롬빛, 은빛하고 잘 어울려서 지금 세차를 제가 안 해서 그런데요. 이게 원래, 원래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죠? 자, 전반적으로 무난하죠? 무던하게. 네. 아, 조용해졌습니다. 아까는 전철이 대기 중이어서 엄청 시끄러웠었거든요. 지금은 전철이 다 빠져나가고 텅 비어 있어요, 플랫폼이. 참 낯설다 하실지 모르겠지만 동탄에 오면 여기 서동탄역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동탄역 뒤편에 차량을 이렇게 세울 수 있게끔 어, 도로가 또 쭉 있어요. 그럼 이제 저기 건너편에 에, 마을들이 보입니다. 한번 이리 올라가 볼까요? 자전거 놓는 곳, 주차장 보면 서동탄역 써있죠? 네. 그곳이 서동탄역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혹시 바이러스균이 전철을 달리다가 튀어, 튕겨 나올까봐. 썬바이저 하러 어디서 해야 되나, 동영상도 찍으면서 어디서 해야 되나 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네, 동탄을 잘 모르시거나 서동탄역을 안 와보신 분들께 잠깐 이 주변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뒷길에 이렇게 차를 세울 곳이 있고요. 저기 서동탄역 우남 퍼스트빌도 보이고요. 승용차 겨우 한 대 지나갈 정도의 길을 두고 사이로 이렇게 차들이 있습니다. 서동탄역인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네, 원래는 서동탄역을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앞면은 서동탄역 주차장이 예, 자리하고 있고요. 예, 마을버스도 대기 중이네요. 칠백구 다시 일 번. 자, 서동탄역에서 금방 내리고 이제 퇴근하면서 집으로 가는 예, 우리 사람들의 모습, 서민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 서동탄역 주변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가 통이 되어 있고, 상가들이 길 옆으로는 형성되어 오른쪽으로 가면 우산, 왼쪽으로. 네, 여러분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 참 운치 있고 좋긴 합니다만 이런 날씨 차 안에 계신 분들은 좀 답답하죠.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약간 반사되는 요거 요거 그죠? 따란. 네, 바깥 신선한 공기는 통하면서, 예, 바깥 신선한 공기 통하지만 비는 안 들이치는. 아하하, 이틀 전에 제가 딱 준비를 했는데 오늘 제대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비 오는 날 유리를 내리고 물방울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건 다 썬바이저 덕분입니다. 요 썬바이저, 요거예요, 요거 썬바이저.
비가 이렇게 오는 날인데 이렇게 창문을 열 수 있다라는 거, 이 맛입니다. 근데 지금 사실 조금 비가 떨어집니다. 너무 열었어요. 네, 이렇게만 하고 따란. 여러분 보세요. 썬바이저의 치명적인 단점이 확인됐습니다. 바로 소음 문제인데요. 네, 지금 여러분 느끼시는 소음 별로 없으시죠? 자, 그런데 조금 있다가 제가 유리를 내렸을 때 썬바이저 때문에 발생될 수 있는 소음을 한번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 소음 어쩔, 어떻게 할 겁니까? 썬바이저 회사. 예, 법적으로 예, 소리 안 나게끔 해야지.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말이죠. 자, 닫아볼게요. 조용하지 않습니까? 그죠? 자, 썬바이, 저, 유리 좀 올려봐 주실래요? 자, 소음 없으시죠? 예, 썬바이저의 이게 단점 이런 겁니다. 한번 소-, 내려봐 주실래요? 아, 아, 좀 더, 예, 아, 예. 아, 예, 보이, 보이시죠, 여러분? 예. 예, 분명히 제가 충고했습니다. 제 충고, 예, 여러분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충고했어요. 나한테 책임 묻지 마세요.